안녕하세요. 렐라렐라의 데렐라입니다. 제가 원래 안녕하세요 데렐라입니다라고 해왔는데 그게 좀 그렇더라고요. 약간 좀 밍숭밍숭 해갖고 제가 이렇게 다른 렐라렐라로 바꿨습니다. 그런데 유튜브에는 데렐라라고 치면 그냥 나오고요. 이제 제가 그 구독자 50명 특집을 열었잖아요. 근데 진짜 구독자 50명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린다고 하고 싶어요. 그런데 이제 아쉽게도 댓글이 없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제 제가 그냥 책, 이 많은 것 중에서 그림 솜씨에 대하여랑 핸드폰 거치대 소개랑 여러 주제로 동시에 쓰기를 해볼 거예요. 이 주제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뭐 꼭 겪어야 하는 일들, 제가 겪은 일들, 그런데 저는 이제 겪어야 하는 일들을 보겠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직접 겪은 게 아니어갖고 저도 진짜 쥐어짜면서 약간 좀 감성이 조금 그랬어요. 감성이 제가 풍부해갖고 좀 그랬는데 울컥울컥 막 그랬는데 여러분들의 감성을 폭발시켜주겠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러면 먼저 <gasps> Oh my god. 방귀 낀 게 아니에요? 제가 이제 연장 수업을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됐죠. 테이프가 뜯어지면서 방귀 소리가 난 거고요. 절대로 제 방귀 소리 아닙니다. 지금 보시면 이건 이제 제가 추석 때 좀 이제 뮤즈 선생님과 그렸어요. 약간 좀 이제 이렇게 하얀색에 벚꽃무늬, 제가 이런 색을 되게 연한 색을 제가 좋아해요. 그래갖고 입체적인 거를 이제 약간 좀 배워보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건 이제 여우와 두루미를 한 건데요. 그 처음에 이제 마지막 이야기가 안 나와 있어요. 그래갖고 이제 두루미가 여우한테 이걸 주고, 한 다음에 이제 두루미가 이걸 주고 나서 여우가 이제 기분을 나빠하기 시작하면 이제 두루미가 네가 그렇게 기분이 나빴으니까 너만 이거를 이렇게 저번에 내가 놀러 갔을 때 너만 이렇게 주면 나도 섭섭했다고 그렇게 이제 사과를 하는 모습이에요. 되게 아름답죠?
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도깨비예요. 도깨비가 되게 애기예요. 이 사람은 되게 코가 <laughs> 이상하고 이거 이렇게 좀 한 거예요. 고요. 그 다음으로 이렇게 보면 이제 아주 거대하죠? 유관순 언니예요. 유관순 언니 정말 이뻐요. <laughs> 유관순 언니고요. 이렇게 보면 그 빈 들판, 이제 추수가 끝난 빈 들판이 보면 이제 얼어 있잖아요. 얼어 있는 모습을 이제 하늘색으로 그대로 표현을 한 거예요. 하고 이제 이렇게 스키를 이제 타고 놀고 있는 장면이에요. 미술책이 너무 커갖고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. 뻥이고요. 미술책 너무 좋아요. 짠. 잘 안 보이셨지 않나요? 이게 이렇게 됐을지 저도 몰랐는데. 네, 그 다음에 이제 핸드폰 거치대 소개예요. 핸드폰 거치대 소개는요. 이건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던 건데 핸드폰 올려놓고 이제 세로로 놓고서 이제 충전 여기로 해갖고 충전도 시킬 수 있고, 아니면 충전 필요 없으신 분들 이제 가로로 해갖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네. 또 이제 핸드폰을 이렇게 놓으면, 동생 핸드폰을 빌렸어요. 와! 핸드폰을 이렇게 놓으면 이제 여기 영상이 다 보여요. <laughs> 핸드폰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가로로 뭐 이렇게 하면 이제 가로로 해갖고 이렇게 꼽으면 되겠죠? 네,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별로 안 사용해요. 별로 안 사용하는 핸드폰 거치대고, 이거는 영상 찍을 때는 별로 안 사용하고 그 이제 좀 볼 때 사용해요. 볼 때 많이 이렇게 볼 때 이렇게 되게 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알았건 되게 뚜렷하게 잘 나오고 되게 그 사람의 각도가 일정한 각도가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쓰고 있는 건요. 이제 다이소에서 1,000원으로 구매를 한 명함꽂이예요. 제가 직접 들고 나가야겠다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 다이소에서 명함꽂이를 샀습니다. 명함꽂이를 샀는데 이렇게 되게 이렇게 잘 나오고 되게 편하네요. 되게 편하네요. 이렇게.
이렇게 두 개 끝이고요. 두 개가 끝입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8번은 여러 주제로 동시를 쓸 거예요. 주제는 이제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제 꼭 겪어야 할 일을 써볼게요. 써볼 거예요. 네. 그러면 잠시만요. 제가 이제 A4 용지랑 이제 쓸 거를 갖고 올게요. 네, 제가 A4 용지를 갖고 왔어요. 이렇게 A4 용지에다가 이제 제 필통에 들어있는 걸로 써볼 거예요. 먼저 제목은 이제 세상을 살아가면서로 할 거예요. 볼펜을 할까요? 고민됐는데 여러분한테는 근데 샤프가 잘 어울리실 네, 시에는 역시 샤프죠. 볼펜을 하면 좀 어수선하고 좀 밝아 보이지 않으니까. 먼저 이제 제가 적을 거는 완전 안 보이네. 제가 적고 이제 나서 해드릴게요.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게 제 글씨체. 왜 위로 올라가 있지? 아, 잠시만. 방송사고. 방송사고. <laughs> 네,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면서 완전 글씨 조그만하네. 제 이름은 데렐라니까 데렐라로. 데렐라 유튜브 튜브 TUBE 유튜브 데렐라 유튜브 작가님. <laughs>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완전 여러분 완전 감정 되게 풍부하게 해드릴 거예요. 네. 제가 완성을 빨리 하고 올게요. 종종종. 근데 제가 써봤어요. 다 써봤는데 먼저 이제 제가 읽어드릴게요. 잘 안 보이게 해갖고 뒤로 해갖고 이제 세상을 살아가면서 데렐라 유튜브. 우리 반에는 정체 모를 스파이가 살고 있는 듯했다. 그 아이는 지능이 딸리고 말을 버벅거린다. 그럼 나는 항상 생각한다. 아휴, 바보같이 저게 뭐야. 하지만 20년이란 세월이 지나 문득 생각해보면 그때는 앞으로 이런 사람을 꼭 만날 거라는 예습 아니었을까? 라는 생각이 든다.
슬프다. 그래갖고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꼭 알려드리고 싶은 말은, 만약에 이제 학교에서 이제 지능이 딸리고 이제 언어가 딸리는 사람이 있다면 도와줍시다. 도와주고 그냥 이제 사회생활에서도 착하고 예의 바르게 살 수 있는 예습으로 생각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는 이제 하지만 20년이란 세월이 지나 문득 생각해보면 해서, 물론 20년은 안 지났죠. <laughs> 지금 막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제가, 그것도 초등학생인데 제가, 그러니까 20년은 아니에요. 20년은 절대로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건 제가 만들어낸 이야기고, 혹시 있으시다면 꼭 이제 잘 챙겨주시고 그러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안녕히 계세요. 아, 뭐라 해야 되지? <laughs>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렐라렐라의 데렐라였습니다. 안녕.